네, 안녕하세요. 중수투자입니다. 오늘 5월 31일 일요일이고요. 모두 주말 좀 편안하게 지내고 계시는지 모르겠어요. 이제 지난 금요일에 우리나라 증시도 좀 상승하고 미국 증시도 좀 상승해서 이렇게 다음 주 전망이 나쁘진 않은데 또 그렇다고 아주 큰 상승을 또 기대하긴 좀 힘든 시장이죠. 그래서 다음 주 시장 전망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을 드리고 5G나 반도체 그리고 다른 언택트 관련주들에 대한 좀 전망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일단 이제 저번 주 금요일날 코스닥이 다행히 0.7% 아래꼬리를 달면서 좀 올라와 줘가지고 여기서 지금 추가적으로 굉장히 20일선을 깨는 그런 아주 급락장은 좀 다행히 막았어요. 그렇다고 해도 이제 목요일날 상당히 이제 적지 않은 폭의 하락이 좀 나왔었기 때문에 지금 전반적인 단기 하락 추세가 좀 지속이 될 가능성도 있고, 만약에 여기서 좀 하락을 하게 된다면 좀 21선을 좀 터치를 할 가능성이 좀 있겠죠. 그리고 21선이 지지를 해줄 가능성이 좀 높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급락을 하기보다는 21선에서 한 번 정도 이제 반등이 나온 다음에 두 가지 갈림길로 나뉠 수가 있겠죠. 전고점을 뚫고 올라가는 그런 시나리오가 있을 수 있겠고, 그리고 21선을 이제 반등을 했는데 여기서 전고점을 뛰어넘지 못하고 그리고 하락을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, 최악의 시나리오는 이런 시나리오일 것 같아요. 반등을 한 뒤에 여기서 쌍봉을 만들면서 만약에 하락하는 그런 음봉이 나오게 된다면은 여기서는 현금 비중을 최소한 50% 이상 가지고 가는 것이 좋은 그런 모습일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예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2020년 1월 달에 한 번의 봉을 만들고 2월 달에 두 번째 봉이 전고점을 뛰어넘지 못하고 음봉을 만든 다음에 그대로 쭉 계속 하락을 했잖아요. 그래서 만약에 지수가 여기서 쌍봉을 만들고 전고점을 뛰어넘지 못하고 만약에 하락을 하게 된다면은 여기서는 현금 비중을 좀 많이 가지고 가는 것이 좀 좋다라는 생각이 들고, 만약에 여기서 이제 반등을 했는데 전고점을 계속 좀 높이면서 상승 추세를 계속 이어간다면은 어느 정도의 주식 비중을 가지고 홀딩을 하는 것이 또 좋은 그런 판단이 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지금 주식 비중을 100% 가지고 계신 분도 있을 테고 현금 비중을 100% 가지고 계신 분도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이제 곰곰이 생각을 해봤을 때 지금 지수 자리에서 너무 주식 비중이라든가 레버리지 비중을 많이 늘려서 너무 욕심을 부리면 안 되는 그런 장이라고 생각이 되고, 어느 정도는 좀 현금 비중을 가지고 있으면서 좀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되고, 그렇다고 또 100% 현금화하기에는 지금 그 상승 추세가 너무 강하기 때문에 지수가 그대로 올라버릴 가능성에 대한 대비를 하지 못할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주식 비중과 현금 비중을 좀 밸런스 있게 가지고 가야 되는 것이 좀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지수가 지금 700까지 왔는데 여기서 700을 뚫고 800, 1000까지 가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호재 뉴스라든가 그 모멘텀들이 받쳐줘야 되는데, 글로벌 증시에서 존재하고 있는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죠.
홍콩 시위 문제라든가 그리고 미중 무역 전쟁이 좀 지속될 가능성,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최근에 신용잔고가 너무 급증을 해가지고 사실상 신용잔고가 저번 그 하락 전 고점까지 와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 신용잔고에 대한 부담이 지수에 너무 강하게 작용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지수가 그대로 상승을 할 그럴 가능성과 또 하락을 할 가능성, 이 모든 가능성들에 대해서 좀 대비를 해야 되는 그런 장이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. 이제 섹터별도 전망을 좀 보면은 5G 같은 경우는 사실 1분기 실적이 굉장히 좀 잘 안 나왔고 2분기 실적도 그렇게 기대하기는 좀 힘들다라는 그런 전망들이 좀 많아요. 그러니까 RFHIC 같은 경우는 지금 최근에 레포트 나온 것을 보면은 2분기에도 실적이 좀 적자가 나올 가능성에 대해서 언급을 했더라고요. 그래서 2분기에도 이렇게 실적이 나오지 않게 되면은 주가는 당연히 이제 반등을 하기는 조금 어렵겠죠. 계속해서 하락 압력과 매도 압력이 이제 계속해서 생길 가능성이 좀 높고, 케이엠더블유라든가 다른 종목 같은 경우는 그나마 2분기 실적이 그래도 그 1분기에 비해서는 조금 나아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 알에프보다는 차트가 조금은 나은 그런 모습이긴 하지만 아무튼 2분기까지는 좀 기대 이하의 실적을 나타낼 가능성이 좀 높기 때문에 이것도 지금 당장의 반등을 기대하기는 힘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제 생각에는 한 6월 달까지는 어느 정도의 그 지수에 따라서 움직이는 좀 조정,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좀 높고, 그리고 6월 이후나 7월 이후부터 3분기 실적이 반영이 될 때부터 상승할 가능성이 좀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. 그래서 조금 지금 같은 경우는 좀 하락을 받거나 조정을 받으면은 조금씩 매수를 해서 비중을 늘려갈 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만약에 너무 좀 당장에 수익을 내고 싶거나 지금의 조정 기간이 너무 싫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당연히 비중을 어느 정도 좀 줄여야겠죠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조금은 중장기적인 그런 관점으로 지금 5G 종목과 섹터들을 보고 있기 때문에 다 매도를 하거나 비중을 아주 줄이거나 그럴 생각은 좀 없고 그럴 전략을 좀 취하고 있습니다. 최근에 되게 재밌는 게 반도체 그 섹터들의 움직임이 좀 독특해요. 그러니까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굉장히 아직도 저가대에서 4만원 후반대에서 계속 횡보하면서 오르지 못하고 있는데, GST라든가 ISC 같은 종목들은 거의 지금 전고점을 뛰어넘는 그런 상승 추세를 좀 보이고 있죠. 그러니까 대형주들은 굉장히 좀 약하고 중소형주들은 굉장히 강한 그런 모습들을 좀 볼 수가 있어요. 근데 이게 이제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 중소형주들의 1분기 실적이 굉장히 잘 나왔고 2분기, 3분기까지 굉장히 잘 나올 가능성이 좀 높은 게 지금 시장의 컨센서스이기 때문에 현재 그런 기대감들이 지금 주가에 다 반영이 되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. 근데 지금 단기적으로 GST 같은 경우는 10,000원에서 20,000원까지 거의 2배 가까이 좀 올랐기 때문에 단기적인 시세 차익 물량이라든가 고점 부담에 대한 그런 차익 매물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. 근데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는 아직도 저가 부분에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부담이 없는 상황이죠. 그래서 제 생각에는 한 1, 2주 정도는 조금 더 그 장비주들의 조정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있고, 반대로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는 조금은 그 위쪽 상방으로 그 고개를 좀 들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근데 이제 2002년을 전반적으로 봤을 때 당연히 그 상승 폭이라든가 전망은 장비주들에 훨씬 더 포커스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저의 이제 생각이고요. 지금 만약에 지수가 조정이 조금 세게 나온다면은 이런 장비주들이 또 좋은 그런 매수의 기회를 또 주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좀 결론을 말씀을 드리면은 지수는 앞으로 오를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어요. 이게 어디로 갈지는 100% 알 수 있는 사람은 없죠. 근데 중요한 것은 이게 오르는 시나리오에도 크게 이제 타격을 받지 않고 떨어지는 시나리오에도 어느 정도 좀 대비가 되는 그런 어떤 마인드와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는 것이 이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다음 주 시장 전망과 이제 섹터별로 앞으로의 시장 전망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.